안녕하세요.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 여기가 이민국이에요. 여기 이민국인데 지금은 비자 시스템이 GNIB 이제 IRP 해가지고 온라인에서 날짜 잡고 가는 거지만 옛날에는 여기 길을 줄을 섰어요. 여기 이민국 코너를 끼고 아침 일찍 와서 번호표를 나눠주거든요. 하루에 400명 정도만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일찍 와서 가능한 한 티켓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쪽이 출입구인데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안쪽에 출입구로 들어와서 앉아서 대기하면 여기 번호판들 있잖아요. 저기서 이제 불러요. 몇 번 창구로 와라. 그러면 서류들 준비한 걸로 가져가서 웹 카메라 찍고 지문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1번 카운터에서 Korean nationality 이름을 딱 부르면 가서 예전에는 이제 IRP를 받는 그런 시스템, 옛날 GNIB 카드라 그랬죠. 지금은 이제 이게 바뀌어서 우편으로 다 집으로 날라오는 시스템이어서 한편으로 편한데, 지금 여러 가지 이슈들이 지금 날짜 잡는 게 너무 어렵고 또 해킹하는 애들처럼 막 딱 그 날짜를 블럭 잡아 가지고 쓰는 애들이 있어 가지고 요즘 들어서 많이들 어려워하는데 모쪼록 좋은 방법으로 잘 진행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민국 와서 옛날 기억이 좀 나서 한번 찍어 봅니다. 이렇게가 이민국입니다. 이렇게 여기 건물인데 참고 한번 해볼게요. 이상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 감사합니다.